안녕하세요, 김성태 관장입니다. 오늘은 이 탭볼, 탭볼 치기를, 치기를 해볼 건데 누가 더 잘 치는지 한번 해볼 거예요. 저는 현역 한국 챔피언이고,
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산본미래 소속 송구용입니다.
예, 예. 또 복싱 수련, 수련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
아, 일 년 반 좀
일 년 반 정도 됐고, 우리 이제 프로 데뷔전도 가졌고, 네, 정말 잘하는지 우리 <laughs> 여성분부터
할까요?
시작!
아, 이거 너무 힘들다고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어, 뭐 기술, 기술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어, 박수.
세상에.
바로 하면
어, 여기 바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저, 아, 마지막, 마지막 나네. 아, 생각, 생각보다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거?
되는 거예요?
야, 이거 그만. 그, 여기, 여기까지. 아, 이게 생각, 이게 생각보다 많이 어렵네. 네, 여기까지만. 부끄러워가지고, 창피해가지고. 예, 실력과 탭볼 치는 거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거 마무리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